자, Clone Drone in the Danger Zone 가자. 일단은 스토리 모드 되어 있죠? 샷! 오, 막았어. 뭐야 이거? 오, 씨. 어, 나름 스타일리시한데? 오케이. 어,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잠깐만. 오, 어, 나름 스타일리시한데?
후원으로
아직 부족해. 어, 야, 화살 튕기고 싶은데? 뒤에도 누가 왔다. 아! 와우! 와우! 어, 막는 거 봐. 얘네 미쳤어. 아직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칼부터 써볼까? 불칼. 기본 칼. 오! 이게 그냥 하면은 세로배기. 근데 왼쪽 오른쪽 움직이면서 쏘면은 횡배기인데 왜 마우스가 보이죠? 마우스를 뽑았다 꼽아서 그런가 보다. Alt Tab 했다 다시 하자. 조졌다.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침 넘어간 것도 신경 쓰지 않잖아요? 아! 그렇지! 일 차 이 피. 어우 야. 신경 쓰인다고? 아, 알았어. 껐다 켜줄게 그러면은. 빠르게 뽑았다가
여러분은 지금 숨을 쉬고 있습니다. 마우스 포인터만 보입니다. 머리가 가렵진 않으신가요? 마우스 포인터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어, 없애길 잘했다 씨발.
저기 잠시만 집중해서 보세요.
<laughs> 진짜. 오우, 죽을 뻔했다. <laughs> 와! 해머! 해머가 생겼어. 안 해볼 수가 없겠죠? 긴 사거리 <laughs> 뚝배기를 부숴버리니까요. <laughs> 막지도 못하는 것 같은데요? 부셔! <laughs> 자! 횡배기! 머리 찍기! 나이스! 왕한마! 한마가 좋아. 아니 폭탄! 오! Nice nice nice! 조질 뻔했다! <laughs> Wow man! 뚝배기! 어? 어? 뭐야? 아, 훈련하는 건가 얘랑? 내가 이기지 그럼. 어? 내가, 얘 나 공격 안 하는데? 뭐야? 어? 죽었다. 아, 설마 같이 가는 건가? 씨발 조졌다. 야, 일어나. 야, 엄살, 엄살 부리지 마. 야! 야, 엄살 부리지 마! 야! 야, 일어나! 저런 거 있어봤자 방해만 됩니다.
How could this happen to me?
Looks like we'll have to go through it once we reach the main
어, 왔어! 내가 다 해놨어. 너 힘들까봐. 내가 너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길래 좀 쉬라고 내가 미리 해놨어. 같이 가보자. 새끼 칼 들고 따라와, 무섭게.
병킹, 똘신이야.
쳐다봐야겠어. <laughs> 자꾸 너 때릴 것 같아. 어? 쳐다보지 마. 빨리 가. 너무 앞장서. 가, 빨리. 오! 오! 오!
of armor.
아머?
Be careful.
야, 또 가봐.
야, 이 새끼야! Clone Drone In The Danger Zone 트위치 못 합시다. 어, 뭐야 이게? 어, 뭐야? 어, 채팅창 난리 나는 거 봐. <laughs> 이봐, 채팅창 개된다. 와, 이거 게임하고 꺼버려야지. <laughs> 와, 채팅창 병신 만드는 게임이다. 어, 저 이름 보인다. 뭐야? 케이 공일사칠 케이케이 시청자분인가봐 이거. 죽으세요. 와, 이게 뭐야 이게? 활 싫다고! 죽어라 준수! 기용신 새끼야! 야! 돌크몬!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신기하다. 아! 와, 만들어진다. 어, 저거 뭐야? 선물 뭐야? 어, 뭐야 이거?
관련해서 이벤트 하시는 건 어때요?
어, 괜찮네. 저를 죽이신 분 닉네임은 퀵뷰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나 싸워준다. 대박. 아, 이게 나한테 적을 보낼 수도 있고 선물을 보낼 수도 있구나. 근데 여러분은 적만 보내신 거군요. 씨발, 이거 화살제비, 이거 활제비가 존나 보내시는 거군요. 아, 아까 그 선물 준 게 제작자분이야 진짜? 아, 진짜? 어, 저거 뭐야? 선물 뭐야? 어, 뭐야 이거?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제작자님. 덕, 덕분에 갑바를. 아, thank you best life. Thank you man. 넘었습니다. 아유, 정말 진짜. <laughs> 아, 믿을 사람 이 사람밖에 없어.
슈프 생객 슈기노 캐리.
야! 아니 이런! 아, 야, 도와주러 온 거 아니었어?
죽어라. 이거 봐라. 아이씨, 화살 따위 챙겨주마. 쟁쟁. 자, 별거 아니로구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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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씨발로마. 너희들이 아무리 화살을 만들어봤자 결국엔 나한테 죽게 될 것이다.
<laughs> 와, 이거 기분 묘하다. 저거 뭐야? <laughs> 와, 고양이다. 귀여워. 카와이. 여기도 고양이 봐라. 죽어라 스핑크스 고양이. 닉네임 짓기 귀찮은 놈이 로봇 소환은 개열심히 했네 진짜. 아유. <laughs> 저거 뭐야 이모티콘. <laughs> 내가 불화살이 불칼에서 불화살로 바 엘엔디라 뭐야 저거. <laughs> 니네 내가 다 기억한다 저 새끼는 저거. 이름이 뭔 상관이야? 아우 정말. 오케이. 와, 떨어지는 거 봐. 어, 저 선물 있는데 그치? 아, 좀 죽어주세요. <laughs> 어, 용암. 아, 아, 오케이. 어, 하이파이, 하이파이.
이조대 보내주세요.
예! 아, 이거 하니까, 이 게임 하니까 근데 방금 이 게임 하고 나니까 시청자분들 닉네임이 좀 더 낯이 익어진 것 같아요 이제.
텔싹 물결표 못하단어.
아, 제작자분이 좋아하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영어 공부해야겠다. 안 되겠다.
에서 모로 탔습니다.
내가 내 영어 배워가지고 퓨디파이 뒤통수를 쳐야겠다.